다니엘이 나라를 위해서 <clears throat> 어떤 애국을 했던가? 하나님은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를요, 도구로 사용하게 해가지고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칠십 년 동안 괴롭혔습니다. 칠십 년 동안. 우리나라는 일본이 삼십육 년 동안이나 괴롭힘을 당하면서 참 많이 어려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칠십 년이면요, 우리나라의 두 배 정도, 두 배, 거의 두 배가 됩니다. 칠십 년 동안 이젠, 아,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괴롭혔는데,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요, 이 유다를 삼 차로 침입했습니다. 세 번을 침입하면서 첫째 침입은요, 주전 육백오 년에 이때 유다왕 여호야김을 자신의 봉신으로 삼고 다니엘과 그 세 친구 등 유력한 상류층 인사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에 보면, 그리고 이 차 침공 때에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이때는 여호야김 왕과 선지자 에스겔 등 이젠, 어, 천, 어, 만 명 정도를, 만 명 정도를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이건 역시 에스겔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나와 있죠. 삼 차 침입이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 성을 포위해서 성전과 성벽을 파괴하고 유다 왕국을 완전히 붕괴시켰던 것이, 어, 범죄하여 주께 징계를 받은 비참했던 유다의 역사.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께서 내어준 거죠. 저들의 이젠 유다의 범죄를 보면서 하나님께 징계를 바벨론을 통해서 징계한 것을 보게 됩니다. 민족의 비유는 그 민족 한 사람 한 사람이 겪어야만 하는 슬픔이고 괴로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치가들만 겪는 고난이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젠 받아야 될 고난이 이 국가의 어려움이라는 거죠. 다니엘은 참으로 훌륭한 애국자였습니다. 이 다니엘의 애국은요, 이젠 그렇다고 해서 그가 전장에 나가서 싸워서 승리를 하고 이런 애국도 있고 여러 가지 애국이 있지만, 그러나 이 다니엘의 애국은 우리가 얼마든지 우리도 다니엘과 같은 애국을 할 수 있는 애국이었습니다. 애국의 모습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이 다니엘의 애국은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함으로 이젠 이 다니엘이 나라를 얼마나 사랑하는가가 그 애국심이 나타납니다.
그의 기도는 구국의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다 애국자죠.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 기도도 정말로 간절히 하는 기도가 있고 그냥 중언부언하는 기도도 있고, 기도해달라고 하니까 마음에도 없고 뜻도 없는데 그냥 머릿속으로 그냥 생각나는 대로 기도해 주는 것도 있고, 다시 말해서 그 기도의 강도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다니엘이 애국의 기도, 애국의 기도는 어떠한 정도의 기도일까? 이 다니엘의 애국의 기도는요, 일사각오의 기도였습니다. 일사의 각오. 죽으면 죽으리다 일사의 각오를 줍소서. 죽어도 살아도 내 주님 뜻대로 하리라. 일사의 각오. 한 번 죽을 각오를 하고, 어차피 한번 인생은 죽는 건데 내가 이 일을 하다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라는 그런 각오의 기도로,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어인이 뭡니까? 임금님의 도장입니다. 임금의 도장은 한번 찍히고 나면 번복할 수가 없어요. 이젠 당시의 다리오 왕의 조서는요, 메대와 바사의 변개치 못할 규례로서 이는 의인 다니엘을 죽이고자, 다시 말해서 이 다니엘을 죽이고자 한 삼십 일간의 유효한 법입니다. 영구적인 법이 아니라 다니엘을 죽이기 위한, 위해서 만든 법이에요. 그 신하들이 다니엘을 시기함으로. 그래서 다니엘이 다니, 어, 이, 어, 다리오 왕의 신하들이 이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이젠 법을 제안했는데 이 법안에 왕이 도장을 찍었어요. 그런데 그 법, 법안의 유효기간이 한 달입니다. 한 달이 지나면 그 법은 유효하지 않아요. 악법이지요. 그 내용은 성경이 밝히고 있는 대로 누구든지 왕 외에 어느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한마디로 기도하면, 왕 외에 다른 어떤 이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한 죽음의 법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을 죽이고자 한 무서운 계략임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전에 행하던 대로 지금 죽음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자기가 기도한다는 이유로 지금 자기의 목에 칼날이 다가와 있습니다.
시퍼런 칼날이 다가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 것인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전에 행하던 대로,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몰래 기도할 수 있을지는 몰라요. 일본에 가서 보니까 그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것이 들켰어요. 그러니까 저들이 산속에 숨어 들어가 가지고 공동체를 이루어서 신앙생활 하는데 돌로 부처상을 깎았어요. 돌로 부처상을 깎아놓고 그걸 이제 앞세워놓고 뒤에다는 십자가를 그려놨어요. 그리고 뒤에다는 성경 구절을 쓰고 이러면서 저들이 보기에는 우리가 불상을 섬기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면서 그 숲속에서 숨어서 신앙생활을 했던 흔적들을 제가 언젠가 가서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 다니엘은요, 지금 이젠 그런 법령이 떨어졌으면 자기의 기도 시간, 이 기도 시간에 굴 속에 들어가서 아니면 문을 닫아놓고 다른 사람 몰래 기도할 수 있는데, 그러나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하던 대로 문을 열어놓고 모든 사람들이 보든 말든 그는 기도하는 거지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일사의 각오의 기도입니다. 이젠 전에 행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죽음을 각오한 일사의 기도를 주께 드렸죠. 여러분, 제네바를 사랑했던 개혁자 칼빈의 기도, 스코틀랜드를 사랑했던 요한 녹스의 기도, 덴마크를 사랑했던 그룬트비의 목사의 기도, 나라를 위해 뜨거운 기도의 예를 우리는 역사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죽음을 불사하는 구국의 기도는요, 참 애국의 기도입니다. 이젠 또 이 절망과 모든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사람으로서 이젠 이길 수 없는 그런 여건 속에 있을 때는요, 기도 외에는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고 기도 외에는 그 환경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절망을, 절망이라는 것은 여러분, 희망의 반대가 절망이에요. 그런데 희망이라는 사실도 절대적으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런데 절망은 절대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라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제이의 바이블이라고 합니다. 이 책을요. 여기에 나오는 얘기 가운데 그 주인공이 누굽니까? 기독교라고 하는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 이젠 크리스찬이 아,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 그리스도인이 소망이라고 하는 친구와 함께 천성을 향해서 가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험한 골짜기에 들어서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심한 폭우까지 쏟아져서 그들은 사면초가가 되었습니다. 진퇴양난, 앞으로 뒤로도 갈 수가 없고 꽉 막혀버렸어요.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게 되는 이런 상황 속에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두 사람은 손을 잡고 웅크리면서 날이 새기를 기다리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인기척에 눈을 떠보니까 절망이라는 거인이, 어마어마한 절망이라고 하는 거인이 자기들 앞에 딱 버티고 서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내 구역으로 침입을 하였으니 가두어버리겠다 라면서 두 사람을 지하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매질을 하면서 이 그리스도인과 소망인은 초주검이 되었습니다. 절망이라는 거인은요, 독약이 든 잔을 마시고 죽으라면서 독약이, 독약을 탄 잔을 그들에게 내밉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마시지 않고 버티니까 날이 새면 갈기갈기 찢어 죽이겠다고 협박을 합니다. 이 두 사람은요, 마지막 밤일지 모른다는 생각에 밤을 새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벽녘쯤에 그리스도인이 외쳤습니다. 자유롭게 나갈 수 있는데 왜 감옥에 있는가? 모든 자물쇠를 열 수 있는 언약의 열쇠가 내 품에 있는 것을 몰랐구나. 그때서 깨달은 겁니다. 고통이 너무 심해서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었, 잊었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그는 언약의 열쇠를 꺼내서 자물쇠에 넣자마자 감옥문이 열렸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날이 새기 전에 친구 소망이와 함께 절망의 성에서 도망칠 수가 있었습니다. 작가의 존 번연은 언약의 열쇠가 바로 기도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가끔씩 찬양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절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인에게는 누구에게나 다 기도의 열쇠가 있습니다. 어느 절망이든 어떤 문제이든 풀 수 있는 열쇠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이 열쇠가 기도라는 열쇠입니다. 할렐루야. 절망을 이기는 길은 기도뿐입니다. 자, 여러분, 이 다니엘이, 다니엘의 기도 속에 망국 유다의 꿈이 있고 희망이 있고 해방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오월 십삼 일 위급한 세계 제이 차 대전을 연합군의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 나는 오직 피, 눈물 그리고 땀으로서 이바지할 따름이다 라고 역설한 영국의 수상 처칠의 말처럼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오직 피, 눈물, 땀의 기도로 주께 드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칠 편을 보게 되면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됨을 노래한 감사의 시가 시편 백칠 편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사막 여행자를, 사막을 여행하는 여행자를 그 방황함과 목마름과 피곤함에서 구원하셨듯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인 질병에서 치료하셨듯이, 바다의 광풍에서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셨듯이 유다에게 해방을 주셨는데 이젠 이는 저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육 절과 십삼 절, 십구 절, 이십팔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유다가 이, 어, 바벨론에서 해방된 것은 오직 다니엘을 비롯한 저들의 간절한 기도로 인하여서 이젠 포로에서 풀려나게 되고 다시 유다를 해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예전에 우리의 선조들은요, 문제만 있으면 금식기도원 올라갔어요. 그래서 평신도들 가운데도 사십 일 금식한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젠 뭐 삼각산에서 소나무 뿌리를 몇 개를 뽑았느니, 이 얘기들이 참 어떻게 보면은 우스꽝스러운 얘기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그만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글쎄요, 저도 요즘에는, 요즘이 아니라 수십, 한 십수년 이상 전까지 그때부터 삼각산을 가본 적이 없어요. 신학을 다니면서 삼각산 올라가가지고 거기서 이젠 그 기도 소리를 들으면 그 온 산천의 사람들이 구석구석 바뀌어가지고 기도하는 소리가 밤을 새워가면서 벌집을 건드려 놓은 듯이 옹옹옹옹옹옹 하면서 기도 소리가 들리는데, 거기서 내려다보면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이면서 네온사인이 번떡이면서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때 느끼는 것은 여기에 이 기도의 동산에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가 있기에 저렇게 평안하고 아름다움이 유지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옛날에는 기도해야만 하고 지금은 우리가 먹고 살만하니까 기도하지 않아야 하는가? 아닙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날 수 없는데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가면서요, 우리 자신을 스스로 컨트롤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기도 생활만큼은 내가 스스로 그 시간이나 모든 것을 컨트롤해 나갈 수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다른 것들 여러분, 아이고 내가 기도는 못해도 딴 거 잘하면, 여러분 기도를 안 하게 되면요 다른 것들이 다 형식이 되어버려요. 다시 말해서 신앙의 생명력이 없어져요. 생명력이 없는 것들은 전부가 다 가짜입니다. 가짜예요. 그러므로 기도함으로 통해서 내 신앙의 정말 중심에서 나오는 헌신과 충성과 믿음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일사의 각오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로는 변함이 없는 기도입니다. 사람은 참 변하기를 잘해요. 다니엘은요, 조서의 의인이 지킨 것을 알고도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기도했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중단 없는 기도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변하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뭐 코로나가 와가지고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신앙이 식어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코로나가 우리 신앙의 핑계거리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 신앙은 생명이란, 여러분 생명의 존재 앞에 생명은 병이 온다든지 문제가 제기되면 타격을 입을 뿐이지, 그 생명이 아 나는 지금 병이 왔으니까 생명에, 아, 생명에 있어서만큼은요 다른 이유 갖다 붙다 이유가 있을 수가 없어요. 병이 들면 죽는 겁니다. 병이 들면 죽는 거예요. 여러분, 그는 참으로 담대했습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열린 창에서 기도했습니다. 아마 이런 상황 속에서는요 나름대로의 지혜가 동원되었을 겁니다. 그것은 기도를 아니함이 아니라 창문을 닫아놓고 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에게는 그러한 마음이 없었음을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문을 닫아놓고 기도하면 사람들이 그게 오지 않는 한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문을 열어놓고 그는 하나님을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의 기도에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다니엘의 이 같은 기도 속에서 우리는 몇 가지를 찾아볼 수 있는데, 이는 참된 기도의 불변성입니다. 지속성입니다. 비타협의 경건성입니다. 자신을 태우는 희생성입니다. 그리고 그의 기도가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에서의 기도, 절, 절망적인 상황에서의 기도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앞으로의 소망을 가지고 앞으로 분명히 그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고 그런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니엘은 조서의 의인이 찍힌 줄 알고도 예루살렘을 향해서 자기 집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 세 번씩, 이젠 오전 아홉 시, 정오 열두 시, 오후 세 시 이렇게 세 시간마다 그는 하루 세 번씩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했습니다. 이런 그의 기도 속에는 주님의 확, 응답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분명히 유다를 바빌론 포로에서 출애굽 사건처럼 해방시켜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도를 들으시고 새날이 올 것을 그는 확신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믿음에는 언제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내가 고난 속에서도 그 고난을 이긴 이후에 다가올 그 모든 소망적인 그 모든 기쁨과 행복과 모든 것을 머릿속에 기억하고 그날이 분명히 내게 다가올 것을 믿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이게 믿음인 겁니다. 이것이 다니엘에게 또한 기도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생명을, 우리 신앙의 생명을 유지하는 절대적인 방법이 기도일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적인 생명을 절대적으로 유지하는 절대적인 비밀이, 비결 하나가 있으면 산소 호흡이거든요. 호흡이란 말이에요. 산소. 바쁘다는 핑계로 기도하지 않으면요, 우선순위가 망가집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채워주시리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우선순위가, 우리는 우선순위는요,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왜? 하나님은 절대자시고 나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나의 생명 되시기 때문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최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아니면 우선순위가 바뀝니다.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요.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에 전념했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에 보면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기도가 없이는 인생은 말이 있어도 능력이 없습니다. 말뿐인 거룩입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멀어져요. 자, 그분이 나를 떠나서가 아니라 내 편에서 관계가 소원한 것처럼 경험되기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마치 하나님을 피해서 어딘가에 숨을 수 있을 듯한 거리감을 가져다 준다는 거죠. 하나님을 피해서 어딘가에 숨을 수 있을 듯한 거리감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늘 기도하고 늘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 앞을 피해서 어디도 숨을 수 없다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요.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숨을, 수, 숨을 곳을 찾지 못해요. 숨을 곳이 없다고 그런 느껴져요. 그런데 기도하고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좀 멀어지면서 내가 숨어도 하나님이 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할 정도의 마음이 생기면서 숨을 곳을 찾게 돼요. 숨을 곳이 생깁니다. 자, 여러분, 기도를 멈추면 심령이 예배와도 멀어지고 모든 거룩한 행위들로부터 이탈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두려움이 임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이외의 것들을 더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 것을 더 의지하게 됩니다. 기도를 통한 영적 호흡이 없는 곳에서는 숨막, 숨막혀 하는 이 영혼의 발악이 세상의 지푸라기들로 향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발악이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것들, 허무한 것들, 바람에 날리는 것들, 보잘것없는 것들을 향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참으로 중요한 겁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날 수 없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아무리 강조, 헌금을 많이 강조하면 여러분 시험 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은 기도라고 봐요. 영적인 생명. 자, 여러분, 기도로 모든 것을 구해서 최선의 것을 얻게 되는 특권을 저버린 이상 어떤 것을 의지해도 허망할 뿐입니다. 그때 두려움이 임하죠. 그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끊임없이 자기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기를 나타내면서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기도를 등한시하는 성도는 반드시 나를 반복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내가, 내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연습을 하지 않는 한 기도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세상을 보는 연습. 자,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내 삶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돼요. 그렇지 않는 한 시야는 말할 수 없이 좁습니다. 좁아집니다. 기도가 사라진 심령은 언제나 자기밖에 모르는 영적 어린아이가 됩니다. 그때 두려움이 임하죠. 기도가 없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자신의 이름을 외치게 됩니다. 내가, 내가. 여러분, 우리는 이 다니엘의 기도를 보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제목이 많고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제목도 많아요.
제가 이번 금요일 날은 영상을 하나 봤으면 어떨까 하고서 좀 찾아봤어요. 찾아보면서 그 개그우먼 조혜련 씨가 있죠. 이분이 씨티에스에 두 번을 나왔더라고, 간증하러요. 근데 두 번째 나온, 첫 번째 나와서는 아, 이젠 자기가 그 가정에 이젠 전도자가 되어서 구원하겠다. 그리고 이젠 간증을 했는데 두 번째 삼 년 만에 나왔는데요. 어머니와 네 명을, 막내 동생까지, 언니와 동생 둘과 어머니와 네 명을 전도해가지고 같이 나왔어요. 삼 년 만에. 아, 그걸 보면서 그래서 간증을 쭉 하는 걸 봤어요. 여러분, 그의 간절한 기도로 말미암아 정말 그가 어떻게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그냥 여러분, 여러분 가족들이 그냥 아, 나 교회 가니까 좋더라, 같이 교회 가자 하면 여러분 가족들이 금방 쉽게 따라올 것 같아요? 오히려 핍박할 거예요. 그런데 한 분은 전도가 되었는데 아직 확신이 없어서 지금 오늘 못, 아, 그 거기에 못 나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언니도 자기도 이젠 시집 갔으니까 그 가정에 자기가 이젠 또 아, 전도자가 되어서 이젠 가정을 구원해야 되겠다 하고 고백하는 걸 봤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우리가 이 기도 외에는 가족을 구원할 수 없고, 그러므로 우리는 가족을 위해서도 기도할 제목이 많고요. 그냥 오가는 기도, 형식적인 기도에는 응답이 없어요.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지나가다가 몰라요. 너무너무 가까운 친구니까 뭐 또 그러니까 돈도 많으니까 야, 돈 있으면 만 원만 줘. 그러면 그냥 만 원 줄지 모르지만 자식이 부모에게도 그렇고요. 정말로 귀한 것을 구하기 위해서 간절히 간구함과 구함이 있어야만이 그것이 내게 주어지지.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냥 오가, 오면서 가면서 아멘 엎드릴 적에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 하나님 우리 가족 구원해 주세요, 이런 정도로 구원되지 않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 이 다니엘의 기도가 그런 일사의 기도였습니다. 일사각오의 기도였습니다. 그의 기도는 변함이 없는 기도였습니다. 자기 목에 지금 칼날이 들어와 시퍼런 칼날이 지금 목을 겨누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변하지 않는 기도였습니다. 그런 또한 분명하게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 믿는 감사의 기도였습니다. 이 기도가 여러분의 가정을 위하여, 국가를 위하여, 여러분의 개인을 위하여 주어지는 일들 가운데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고 우리 교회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